아대령, 아대령, 빠이, 빠이.
아이씨.
준비하시고요. 가위바위보. 대전이. 네, 길동형, 길동형 올라가세요.
또 대전이야?
길동형 떨어졌잖아요.
아, 어디로 가야 돼?
빨리 올라가요. <laughs>
자, 자, 자리 잘
어, 어디로
잠시만요.
잡으셨어요?
가야 돼?
자,
누구야?
어디로 가야 돼?
누가 선이야?
자, 은비, 은, 은비 어디야?
도망간다.
또,
저요, 저, 저요.
<laughs> 우리
대전이.
누가 선이야?
도망간다.
대전이에요, 대전이에요, 형.
어,
형님 파이팅!
아, 아, 아니야, 아니야.
형님. 아, 무대 형님 오셨어. <laughs>
대전이 아닌 것 같아.
<laughs>
동건이가
아, 또,
소리가,
한탕주의네.
아, 난 내 뒤에 아무도 안 섰으면 좋겠다.
누가 이겼어? 누가 이겼어?
동건이가 한탕주의네.
아, 똥, 똥거리도 맞췄어?
시작해,
Yes.
뭐야?
이건 나야 형이다.
시작할까요?
어디야?
뭐야, 이 흑인은
시작해요, 형?
뭘 십 편에 길동 들어가요. 오빠 그걸 춤추는 거 아니에요?
금강역사 같아. <laughs>
고고, 금강역사.
아님, 열사지대나 가시라고요.
어, 빨리빨리 던지는데?
시간 끌 거 없지.
오케이, 오케이, 옷 입어. 겁나 흉측해. <laughs> 빨리 입어.
얼마야, 지금? 만 이천?
뼈밖에 없는 사람이 춤추고 있네.
터져야 되는데, 여기서? 여기서 클 터지면 내가 이기는데? 아이.
왜요? 터졌는데.
안 돼. 이, 이 정도 가지고는 안 돼.
헐. 안 터졌네.
구천? 아, 씨.
터지면 해볼만하다, 해볼만하다.
제발.
터져라.
구천이면 나한테까지 안 와.
안 터지네, 아.
터져, 여기서 터져야 되는데.
오, 두 번 터졌어?
아, 터지면 안 되는구나.
터지면 안 돼.
아, 대전이, 대전이 뒤에 동건이 하나 혼자 있구나.
아, 칠천.
안 터졌네, 네, 동건형 하나 있어요.
아, 큰일 났다. 빨리 던져야지, 씨.
아, 이거 모르겠다.
파이팅!
터지마. 아.
안 터, 안 터졌는데. 육천.
제발 터져라.
나양이 이겼는데?
야, 이건 모른다, 이거. 터지지 마라, 터지지 마라.
여기서 터져라, 여기서 터져라.
터지지 마라!
터져라, 터져라.
오케이, 안 터졌어.
아, 큰일 났다. 피음 열심히 하세요. <laughs> 피음 열심히 하세요.
터지지 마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영 뒤에 세 분 계시는 거지? 삼천!
피음 열심히 하세요.
던져, 빨리 던져!
성철이가 한번 터져주고 나영이 흑이가 터져야 되는데?
가까스로 간신히 삼천.
오케이.
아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동건형에게 외병권을. 터지지 마라, 터지지 마라.
아,
터지지 마라. 오케이.
아, 끝났다.
아, 오케이.
끝났네.
감사합니다.
어, 동건!
과연.
와.